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손님입니까? 아니면 늘 함께 거하시는 내 인생의 집의 주인 되십니까? 건강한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내 주인 삼고 왕 삼고 늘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한 달 30일이 아니고 평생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한 인물이 있었습니다. 누군지 아세요? 에녹이에요. 에녹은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여기서 우리는 에녹의 인생에 관통하고 있는 단어를 찾을 수 있죠. 무엇입니까? 동행이라는 단어입니다. 우리도 에녹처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고 싶어요. 어떻게 하나님과 딱불처럼 왕자표 본드처럼 붙어서 떨어지지 않고 동행할 수 있을까요? 첫째, 에녹처럼 따라합니다. 일상에서 동행하라. 일상에서 동행하라. 생각해 보세요. 에녹은 무슨 대단한 일을 한 사람이 아니에요. 유명한 사람 아니었어요. 부자도 아니었어요. 또 대단한 업적을 이룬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을 위해서 뭐라도 대단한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에녹은 그렇지 않아요. 일상에서 그저 하나님과 동행했어요. 삶의 모든 순간순간 하나님과 함께 걷는 삶을 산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에녹처럼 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주를 위해 뭐 대단한 일, 위대한 일을 못할지라도 모세처럼 홍해를 가르는 일, 엘리야처럼 하늘에서 불을 내리는 일, 그런 일은 못하지만 무슨 일을 하든 어디서 무엇을 하든 누구를 만나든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죠. 마음의 시선이 늘 하나님께 있는 거죠. 늘 하나님과 한 걸음 한 걸음 삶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둘째, 우리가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믿음으로 동행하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시는 것은 오직 믿음임을 믿으시면 아멘. 때로는 하나님이 이해 안 될 때도 있어요. 그래도 하나님 맞다라고 믿고 하나님과 걷는 거예요. 때론 납득이 안 될 때도 있어요. 그래도 하나님 맞다, 하나님 옳다 라고 믿고 범사에 그를 인정해 주세요. 하나님 믿고 우리의 걸음을 맡기는 것입니다. 그게 믿음이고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에녹은 우리와 똑같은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대단한 사람 아니었어요. 하지만 그 평범이 쌓이고 쌓여서 비범이 되었어요. 비범한 사람.
평범한 그의 일상에서 하나님과 한결같이 믿고 한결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에녹, 우리 다 그렇게 아는 사람이 됐어요. 우리도 평범해요. 세상 사람들과 다를 거 하나도 똑같아요. 하지만 다른 것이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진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맡겨보세요. 하나님을 인정하세요. 하나님을 찾고 또 찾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하루하루 동행해 보는 것입니다. 평범한 것 같지만 계속 하나님을 의지하고 동행해 나갈 때 우리는 다른 사람 될 거예요. 믿음 있는 사람, 놀라운 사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다 하나님이 아들아 딸아 이제 헤어지지 말자, 우리 집에 가자 라고 하나님 부르시면 이 땅에 눈 감고 저 천국에서 눈 뜨고 주님을 만나 주님과 영생 복락을 누리는 그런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